연호TV의 연호입니다. 오늘은 기차 게임 트레인섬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부터 여기 아, 잘못 눌렀다. 이거 눌러야 되지 참.
바보 아니야?
이렇게. 자, 일단은 기차를 골라야겠다. 증기기관차. 증기기관차로 해보겠습니다. 증기기관차. 들어가는 중 오늘 날짜 뜬다. 여기 기차표에. 자, 광고 봐야 되네 또. <laughs> 바로 끝났어 광고. 안 봤는데? 자, 일단은 짠.
아, 추워.
진짜 치즈포. 자, 연결 끊길 수도 있고 다시 할 수도 있고 하면 잠시만요.
이제 안 먹을 거예요, 할머니?
펭귄. 안 먹어. 하나만 줘.
아침에 기관차, 비 오는 날 기관차, 밤에 비. 자, 열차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, 지하철. <laughs> 지하철 너무 길어. 자, 어디 보자. 할 게 없네. 기차, 오, 테르벨! 테르벨로. 자, 테르벨, 비 오는 모습. 밤에 비. 자, 화면 안으로 해서 이렇게 해주면 짜잔. 밤비. 자, 속도 올려주고, 자. 진짜 영상 보는 것처럼 조금만 기다리면 이거 없어지는 겁니다. 어디 갔어? 이제 곧 오겠지? 화면 바꿔도록 하죠. 이 누르면 브레이크. 게임 이름 트레인섬. 자, 기차 바꿔주겠습니다.
펭귄.
기차 더 없나?
어머니,
오, 이거 뭐야? 두 칸밖에 없어?
야, 애기 물티슈 줘. 연호 애기.
다시 하도록 하죠. 출발!
빨리 돈 보내.
진짜 두 칸이네.
다. 어?
자, 이거 한 칸이야!
와, 저 이거 좋아해요, 감자.
와. 너무 작아도 너무 작은 거 아닌가?
아야. 자, 어머니, 이건 제가 싫어하는데.
오.
난 카드값 다 나가서 없어.
오이? 오, KTX!
오빠, 노동지 줘?
어머니, 저 노른자 조금만요.
하지만, 바꿔요. 오! 무궁화호 화물! 오, 이렇게 두 칸.
아주 조금만 주세요.
똑같이 해놓고, 이거 뒤로 갈 수도 있습니다. 아, 됐어. 내리면, 곧 멈추게 돼요. 자, 이거 내가 직접 멈춰야 될 것 같은데. 일단은 다른 기차로 바꿔보도록 하죠. 오, 어이, 어이, 떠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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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 떠이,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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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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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간다! 아니, 나 바꾸고 있는데 왜 뒤로? 테레벨.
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.
이상하다, 소리가.
저 촬영 중이야.
어머니, 저 아까 이거 조금만 뜯었는데 여기밖에 못 뜯었어요.
자, 너무 짧은 거 있네. 기차 중. 뭐야. 우와, 너무 짧아, 이거는.
다 뜯었다. 아버지 손 닦았어요.
우와, 잘했어요.
안 떨어져, 뒤로 갈 때.
어머니, 여기 어떤 아버지,
싫어.
한 칸,
싫어.
어떤 아버님
한 칸짜리.
오빠 이거 촬영 중이래.
이거 세 칸짜리.
애기 줘. 입에 있어?
아, 이것도 안 돼.
저 필요 없어요.
와, 이거 뭐야. 일본 열차인가? 오, KTX 찾았다. 빨리 출발.
왜 거기 안 나와?
출발.
이게 끝인 것 같은데?
앞으로.
그러면 여기서 항상 걸리더라고?
빨리 출발. 우후. 하지만 하면은 앞으로.
되게 저번에 작은 휴게소인가 봐.
어이자, 차, 차, 차. 어이자.
엔젤 있네!
승객을 해보도록 하죠.
어?
승객.
엔젤!
문 닫았어.
오.
어제 지금 열었네.
우와.
열었다고?
옆에 저 나무 뭐야? 쓰러져 있는 나무.
엔젤은 왜 안
오.
연어 누룽지.
우리한테 가야지.
이거 엔젤 커피야.
고맙다, 고맙다.
이거 못 내리네. 그러면, 오, 어디 가니? 일로 와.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. 앞으로, 앞으로. 앞으로 와, 앞으로 와. 왜, 어디까지 가는 거야? 멈춰라. 아, 내가 계속 필요.
이것도.
<laughs>
다 먹었어?
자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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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
소리 줄여.
아, 그리고 뒷칸까지 바꿀 수 있어요. 이거 누르면, 호이, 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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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이. 우와! 그러면 여기서 끝.